오순절 성령 충만 본문과 설교. 행 2장 1에서 13절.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 같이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우거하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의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기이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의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쩌미뇨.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 의욕하여 서로 가로되 이 어찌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가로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오순절 성령 충만 설교. 오순절 성령은 1. 주님이 제자들에게 약속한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은 요엘 선지자로 말씀하신 예언의 성취입니다. 구약시대에도 성령님이 역사하셨지만 오순절 성령 강림은 과거의 약속을 성취하고 완성시키기 위한 새로운 출발점으로서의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고 승천하시기 전에 또 약속하신 성령 침례 사건입니다. 2. 성령 충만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제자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연약했었던 제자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다음에야 확신과 용기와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십자가 고난의 신비, 부활, 승천과 같은 모든 구원 사역의 성령 강림의 사건을 통하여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적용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3. 성령 강림으로 인하여 비로소 제자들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성경 역사에 유례가 없었던 독특하고 단회적인 사건입니다. 그렇지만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께서는 오늘날도 역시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믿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으며 하나님의 큰 일을 증거하는 담대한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갈릴리 사람들이 성령 강림으로 성령 충만으로 온 세계에 복음이 선포되었듯이 오늘 우리도 성령 충만으로 시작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아멘.